지난 주말 한인 최대 축제 코러스가 이 년 만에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왔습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축제 현장은 이른 오전부터 곳곳에서 무대를 즐기고 또 부스를 참가하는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한인 중심의 컨셉으로 축제를 채웠던 예년과는 달리 다문화라는 테마를 중심으로 행사가 진행된 점이 이번 축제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오전 열 시부터 시작된 이번 행사는 난타, 댄스팀을 비롯한 여러 참가자들의 공연으로 무대가 장식됐습니다. 축제를 즐기는 방문객들도 한인 축제 속 다문화를 경험하며 코러스와 하나된 모습이었습니다.
I think it's really cool getting to see all the food and all the things available around. I like to just walk around. I come like, I mean, yeah, that's, I, I come like whenever I can when it comes during the year.
그러니까 학교에서 친해진 외국인 친구가 여기 버지니아에 큰 페스티벌 있다고 해가지고 한국 여기 음식 먹으러 왔어요. 다 보진 못했는데 좀 음식 다양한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권세중 워싱턴 총영사도 행사에 방문해 길었던 팬데믹 시기로 그동안 중단됐던 한인 최대 행사가 다시 개최된 것에 대한 기쁨과 축하를 더했습니다.
그 특히 이제 코로나로 많이 어려우셨는데 에, 코러스 축제를 계기로 해서 또 힘을 내고 또 한인사회가 더 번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젊은 차세대들한테 한국 문화를 더 알릴 수 있고 또 지역 사회와 더 교류함으로써 그동안 위축됐던 한인 상권이 더욱 번영하고 더욱 번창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길 바라고요.
이번 행사를 주최하는 워싱턴 지구 한인연합회 스티브리 회장은 한인 중심에서 다문화로 스펙트럼이 확장된 만큼 새롭고 특별하게 준비된 이번 행사를 많은 분들이 와서 즐겨주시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다문화 행사예요. 한국 사람들이 여기 버지니아에 있는 다민족들을 다 모아서 하는 다문화 행사고요. 현재까지는 잘 되고 있습니다. 아주 많이 즐기는 것 같아서 보기는 좋습니다.
행사 현장에는 다양한 부스가 동원됐는데 음식, 뷰티, 부동산 등 각종 먹거리와 체험 부스가 축제에 방문한 시민들을 반겼습니다. 축제 부스 참가자인 내집장만 발행인 승경호 대표는 다문화 테마로 진행되는 이번 행사에 참여하게 돼 기쁘게 생각한다며 더 많은 사람들의 방문으로 풍성해질 축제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어, 생각보다 외국분들도 많이 오시고 이제 코러스 축제가 한인이 아닌 여러 다종 인종을 다 어, 섭렵한다는 게 너무나 자랑스럽고요. 지금 물건도 지금 저희가 그 마케팅 자료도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모자랄 정도로 지금 이렇게 됐어요.
뜨거운 반응으로 막을 내린 버지니아 타이슨스에서의 코러스 축제를 뒤로하고 일주일의 간격을 두고 이어지는 다음 행사는 구월 이십오일에서 이십육일 메릴랜드 웨스트필드 몽고메리 쇼핑몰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김지수입니다.